첫 번째, 일 점 오 톤 이하 개인 소형 번호판입니다. 먼저 카고 냉동 번호판입니다. 카고 냉동 번호판은 이천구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전기차 번호판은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일 점 오 톤 초과 십육 톤 이하 개인 중형 번호판입니다. 개인 중형 번호판은 이천칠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임대 번호판입니다. 임대 번호판은 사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십육 톤 초과 개인 대형 번호판입니다. 개인 대형 번호판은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천육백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화물주선 면허입니다. 화물주선 면허는 오천팔백만 원에서 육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